안녕하세요, 꼼수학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도 자, 등차 등비 수열의 뭐 중요한 성질 중 하나 뭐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뭐 이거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에요. 등, 뭐 내신에서는 굉장히 출제가 많이 되는 내용이죠. 뭐 그 다음에 어, 웬만한 책에 다 나와 있는, 거의 다 나와 있을 거예요. 근데 간단하게 소개만 되어 있는데 그걸 조금 더 좀 깊이 있게 해보겠습니다. 자, 원래는 지금 이게 지금 세 번째 녹화예요, 정확히 말하면. 왜냐면 중간에 좀 증명을 했는데 괜히 어, 너무 복잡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뭐 간단하게 하는 걸로 다시 한번 바꿨습니다. 자, 그래서 뭐 간단한 뭐, 뭐 증명은 제가 나중에 교재가 나오면 그때 교재인 좀 쓰겠습니다. 지금은 그냥, 그냥 말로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요, 등차, 등비수 다 마찬가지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같은 개수씩 묶어서 더하면 등차는 등차가 되고 등비는 등비가 됩니다. 뭐 가장 간단한 뭐 등차수열 뭐가 있을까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일, 뭐 일, 이, 삼, 사가 제일 간단하죠. 뭐. 자, 일, 이, 삼, 사, 오가 있으면 사, 오, 육 있으면요. 뭐 같은 개수니까 두 개면 두 개, 뭐 세 개면 세 개, 뭐 두 개만 하죠. 그냥 두 개. 자, 두 개씩 묶으면 그 합이 삼, 칠, 십일. 당연히 이것도 등차수열 되죠. 공차 사씩 넘어가죠. 그러니까 같은 개수씩만 더하면 그 합도 등차수열입니다. 자, 등비수열도 마찬가지예요. 일, 이, 사, 팔, 뭐 십육, 삼십 해볼까요? 이것도 두 개씩만 더 해볼까요? 그러면은 삼이 되죠. 이렇게 더하면 팔 더하기 사 하면 십이가 되죠. 자, 이렇게 더하면 이게 사십팔 되죠. 당연히 공, 등비가, 아, 공비가, 어, 사인 등비수열 되죠. 뭐 증명은 뭐 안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뭐 근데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어렵지 않기 때문에 직접 해보셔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자, 그것들을 이용해서 여기 있는 문제들을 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약간 책마다 약간 설명 다르게 하는데 이건 조금 보시면은 좀 문제 보시면서 하면 돼요. 자, 일단은 자, 열 개씩 지금 묶고 있죠. 자, 열 개의 덩어리가 있기 때문에 에스 십하고 에스 이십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에스 삼십을 쓰고요. 그 다음에 에스 사십을 쓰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가르쳐 준 게 오하고 자, 십오가 나와 있죠. 자, 그러면 자, 십오에서 오를 뺍니다. 십오에서 오를 빼면 자, 그러면 이 차이가 얼마 차이냐면 십 차이가 나죠. 예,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여기는 요 수 있죠. 이렇게가 등차수 됩니다. 오십이니까 여기 십오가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이십이 되겠죠. 이렇게 써 내려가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다시 이제 요렇게는 더해집니다. 예전에 그 꼭 개차수열하고 많이 좀 비슷하죠. 더하면 얼마나 나오냐면요, 삼십이 나오고요. 다시 이렇게 더하면 오십이 나옵니다. 자, 그래서 정답은 오십이 되겠습니다.
자, 이것도 한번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그럼 이게 에스엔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에스이엔이 있고, 그 다음에 에스 삼엔이 있죠. 삼엔이 있으면, 자, 에스엔이 지금 십이고, 이제 엔개씩 지금 끊어서 더하고 있죠. 에스이엔은 자, 삼십이고, 그 다음에 에스 삼엔을 물어봤으니까요. 마찬가지 방법으로 이렇게 빼면요, 이십이 됩니다. 이십이 되고, 그럼 다시 십이 되고 이십이 되니까 요 밑에 부분이 공차가 지금 십이 되죠. 그 다음 거는 이제 뭐 삼십이 되겠죠. 삼십이 되니까 그 다음 이렇게 이제 두 개를 더하니까 자, 육십이 되겠죠. 그래서 정답이 육십입니다. 그럼 그 다음부터 뭐 에스 사엔 물어보면 계속 가면 되는 거죠. 사엔, 이제 사엔을 물어본다 그러면, 자, 이쪽은 다시 사십이 될 거니까요. 자, 이렇게 더하면 다시 이쪽은 백이 되겠죠. 자, 그래서 뭐 굳이 물어보면 이렇게 금방 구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삼 번도 해보겠습니다. 이것도 이제 마찬가지로 어, A, A하고 B로 되어 있죠. 이거 지금, 지금 엔개씩 묶었으니까 에스엔 되고요. 그 다음에 에스이엔, 그 다음에 S의 삼 엔, 에스 사엔 되죠. 자, 그러면은 저희가 지금 A가 되고 B가 되죠. 자, 그러면 여기 차이는 B 빼기 A가 되죠. 자, 그러면 공차가, 공차가 얼마 되냐면 여기서 이걸 빼면 되는 거죠. 그래서 공차가 B 빼기 A에서 A를 빼니까 B 빼기 이에이가 되겠죠. 그럼 얘가 공차입니다. 그럼 일단은 어, 여기 두 개 더해야 되죠. 공, 밑에 요 아랫부분 다 완성을 하면요. 두 개 더하면 이비 빼기 삼에이가 되죠. 다시 또 이렇게 더하면요. 어, 공차를 더할 거니까 삼비 빼기 오에이가 되나요? 삼비 빼기 오에이가 되죠. 자, 그러면 다시 이제 이렇게 더할 거예요. 이게 더할 거니까 이게 더하면 삼비 빼기 삼에이 되네요. 삼비 빼기 삼에이가 되고요. 다시 또 이렇게 더하면 육비 빼기 팔에이가 됩니다. 육비 빼기 팔에이. 자, 그래서 에스 사엔 값은 육비 빼기 팔에이가 되겠죠. 이건 이제 원래대로 좀 하려고 그러면 이제 교과 과정대로 하, 하자 그러면 이제 여기, 여기가 숫자가 아니다 보니까 조금 복잡하게 돌아갈 거예요. 왜냐하면 이게 약분이 안 되다 보니까 조금 좀 번잡하게 해보진 않, 않았지만 아마 번잡하게 돌아갈 겁니다. 이게 상당히. 자, 됐죠. 그 다음에 사 번 보죠. 사 번도 보면은 등비수열이죠. 자, 마찬가지로 자, S 현재 오가 되고요. 그 다음에 다섯 개씩 묶었죠. 그 다음에 에스 십이 되고, 그 다음에 에스 십오가 되죠. 에스 십오가 되는데, 그럼 만약 여기서 그러면 에스 십삼을 물어본다. 그러면 그렇게는 출제할 가능성은 없습니다. 일단 절대 그렇게 나올 수가 없고요. 왜냐면 그게 그렇게 묶어 그 개수가 다르게 나와버리면 그게 절대로 깔끔하게 안 됩니다. 왜냐하면 원래대로 푸는 방법도 인수분해를 해야 되는데 인수분해가 안 되죠.
자, 그럼 일단 여기 보, 이제 보면서 하도록 하죠. 자, 여기가 일이죠. 그 다음에 여기가 지금 삼이죠. 자, 그러면 얘는 자, 삼에서 일을 빼면 이가 되죠. 그럼 또 이 방향이 지금 등비수열이 됩니다. 일, 이니까 그 다음 건 당연히 사가 되겠죠. 자, 그 다음 한번 뭐 물어본 건 지금 에스 십오지만 좀 더 갈까요? 일, 이, 사, 팔, 그 다음 팔 되겠죠. 자, 그래서 이제 물어보면 이제 이쪽은 이제 자, 이렇게 더하기 했죠. 더하니까 지금 정답은 이제 이 문제 정답은 칠 되겠죠. 뭐 정답은 칠인 거 뭐 바로 나와버리죠. 정답은 칠인데 만약에 이제 S 뭐 이십까지 물어본다 했으면 다시 칠 더하기 팔에서 십오라는 것도 알 수가 있습니다. 계속 더해 나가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오 번 문제 보면요. 자, 마찬가지로 에스엔, 에스이엔, 에스 삼 엔 물어보고 있죠. 자, 그럼 다시 에스엔이 현재 삼십이고요. 얘가 오십입니다. 그러면은 자, 이거 빼면 이십 되죠. 자, 그럼 일단 공비가요, 삼십분의 이십 되니까 삼분의 이가 되겠죠. 삼분의 이면 그 다음 거는 이제 이십, 삼분의 곱하면 삼분의 얼마죠? 삼분의 사십 되죠. 이제 분수 나오네요. 자, 이렇게 그럼 어떻게 하겠어요? 더해야 되죠. 이게 삼분의 삼, 삼분의 백오십이죠. 삼분의 백오십이니까 삼분의 백구십이 나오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삼분의 백구십이 됩니다. 자, 마찬가지 방법으로 육 번도 좀 해보겠습니다. 자, 자, 에스엔, 자, S에 이엔, S에 삼 엔 되죠. 삼 엔, 그 다음에 S에 사 엔 되죠. 자, 이게 A고 B가 되죠. 자, 이것도 아마 좀 복잡할 거예요. 근데 이제 이거 빼면은 B 빼기 A가 되죠. B 빼기 A가 되고, 그러면 이제 공비가 자, A분의, A분의 B 빼기 A가 됩니다. 그러면 이쪽도 등비수열이 되니까 일 곱하면 되죠. 곱하면 A분의 B 빼기 A의 제곱이 되고요. 아래 다 써놓을게요, 먼저. 그 다음 다시 또 이거는 A분의 어, 이것도 곱할 거니까 A 제곱이 되겠죠. 여기는 B 빼기 A의 자, 세제곱이 되겠죠. 하나 더 구한다 하면 한번 더 해볼까요? 답은 지금 어, 삼 엔까지구나요. 어, 그러면은 넘어갔구나 지금. 자, 그러면 일단 이제 여기는 이제 삼, 이, 이 문제 정답이죠. 그럼 이거 두 개 더 할 거니까 여기는 B 플러스 자, A분의 저기 B 마이너스 A의 제곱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하나 더 가서 이제 여기 자, 에스 사 엔을 구하라고 하면 에스 사 엔은 다시 이거 두 개를 더하면 되겠죠. 그랬더니 모양이 B 플러스 A의 B 마이너스 A의 제곱 플러스 그 다음에 A의 제곱분의 자, B 마이너스 A의 세제곱이죠. 자, 이렇게 간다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에스 사 엔이에요. 뭐 물론 물어, 물어보는 건 좀 에스 삼 엔인데, 자, 여기까지 우리가 구했습니다. 자, 이게 몇 번 하다 보면은 이게 이제 규칙이 보일 거예요. 자, 그래서 어, 내신에도 잘 나오기 때문에 뭐 이런 방법도 있다는 것도 알아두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